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 풀무원이고요.
풀무원이고요.
14,000원에 10%입니다.
방금 상담 다 들었으니까 잔소리 대신 받은 거죠?
네, 그래서 계속 추가 매수를 하려고 하다가 계속 참고 참고 안 하고 있는데 언제쯤 추가 매수를 해야 될지 궁금해서.
그렇군요. 추가 매수를 하는 것보다 중요한 건 올라올 때 안 사는 거예요.
네.
예, 올라왔을 때 안 사는 거고, 시청자님 같은 경우는 올라왔을 때 샀다기보다는 올라왔다가 내려갈 때 산 것 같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7, 8월쯤에 사셨을 거예요.
네, 맞아요.
이때 사는 것도 엉터리 투자예요. 이거를 우리가 N자 반등이라고도 하고 눌림목 매매라고도 해서 차트 모양이 이렇게 올라왔다가 꺾고 있을 때, 이렇게 약간 이렇게 꺾고 있을 때 이런 데 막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네.
이렇게 들어가는 걸 아마 유튜브라든지 뭐 방송이라든지 이런 데서 자꾸 배우실 거예요. 여기가 아마 뭐 이평선이 닿는다거나 뭐 여러 가지 보조지표가 닿는다거나 뭐 어떤 고점 대비해서 몇 프로 빠졌다 이런 식으로 계산해서 들어간다거나 뭐 이런 행태를 하거든요, 보통은.
네.
근데 그거 다 엉터리예요. 그렇게 하다 물려가지고 지금 맨날 제가 지금 10년째 상담하고 있어요. 그런 식으로 매매하는 사람들 제가 뒤치다꺼리하고 산다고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네.
이거 매매가 이렇게 하는 매매 방식은요, 대응을 굉장히 잘해야 되고 치밀하게 잘해야 돼요. 그 대응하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손절을 해야 돼요. 내가 샀는데 반등이 나온다면 이득이 생기지만 안 나온다면 물려서 엄청 고생을 하거든요.
네.
안 나온다면 엄청나게 고생을 하는 일이 발생이 되다 보니까, 그러니까 내려가기 전에 내가 손절을 칼같이 해줘야 되는 게 이런 매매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뭐 유튜브를 봐서 배웠든 뭘 해서 배웠든 상관없습니다. 어디서 배웠든지 간에 그걸 했으면 손절을 무조건 칼같이 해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정해놓고요. 3% 빠지면 손절, 뭐 4% 빠지면 손절, 5% 빠지면 손절, 뭐 2% 빠지면 손절. 내가 정해놓고 그냥 손절 딱 때려버려야 돼요. 그 정도의 내가 손절을 칼같이 할 수 있는 결단력과 결심과 배짱이 없다면은 이런 매매는 하다가 무조건 이렇게 물려요. 이거는 지금 추가 매수를 해갖고 대응하는 매매 방법이 아니에요. 원래 애초에.
음.
그러니까 이건 지금 이상하게 일을 키워 넣어버린 거죠. 이 매매는 하면 안 돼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올라왔을 때 사는 것도 문제지만 올라갔다가 빠질 때 어설프게 들어가는 것도 문제예요. 여기에 이평선으로 왜 들어가요 도대체가? 이평선이 뭔데요 도대체? 이평선 가지고 뭐 누가 매매하는데요? 전 국민이 다 봅니까 그거? 세력들이 이평선 가지고 매매한다고 소문났나요? 아무도 안 봐요 그거. 몇몇 그냥 사람들이 그냥 참고하고 있는 요소일 뿐인 거예요. 그러니까 원리를 이해를 해야죠. 주가에 대한 원리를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더 명심하시고 이런 자리에도 안 들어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특히나 이평선 타고 올라가는 거에 뭐 눌림목 형성했을 때 그 매매하는 방식은 샀으면 무조건 빠질 때 손절입니다. 추가 매수하고 이거 안 돼요, 무조건. 다음번에 명심하세요. 아시겠죠?
네, 네. 네.
시청자님 다행히 운이 좋은 게 비중이 그렇게 많지 않고, 그리고 지금 이 회사 자체가 영업이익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고, 식음료 이런 쪽들은 지금 경기가 안 좋아도 우리가 먹고 사는데 돈을 써야 되다 보니까, 특히나 먹고 사는데 물가가 올라가서 만약에 먹고 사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간다고 해서 우리가 밥을 줄이거나 하진 않아요.
네.
딴 걸 좀 줄여서 먹는 건 그래도 최대한 유지를 하려고 하죠. 몇 끼니 먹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사람은 어쨌든 하루에 한 2끼 이상, 3끼 이상 이렇게 먹어야 되잖아요. 결국은.
네.
그러니까 평생 어쨌든 고정적으로 계속 식비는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경기랑 상관없이 좋은 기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빠져 있을 때도 그렇게까지 크게 상관이 없는 나쁘지 않은 기업이 되어버리는 거죠. 결국 이 정도까지 내려가서 10,000원짜리에서 유지가 된다거나 그러면은 그때는 비중을 늘려가지고 매수가를 낮춰가지고 내가 저번에 잘못 샀던 14,000원 매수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는 생기겠죠. 그러니까 그걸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 풀무원이라는 기업이 지금 추가 매수를 뭐 10,000원 해야 되는가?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눈에 보이는 저점 10,000원이 맞는데 시국이 여기가 10,000원이 아닐 수 있게 만들었잖아요. 그죠?
네.
지금 이 시국이 어떻게 흘러가냐에 따라 가지고 내년 3월까지 지수가 완전히 와장창 무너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럼 지수가 와장창 내려가는데 얘가 올라가겠습니까?
네.
<laughs> 좀 힘들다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지수가 빠지면 투자 심리가 죽어버리는데 얘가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약간 어불성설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10,000원짜리가 무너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시국이 어느 정도 해결이 되는가, 지수가 어느 정도 해결이 되는가, 지수가 어디서 자리 잡아주면서 어디서 방어가 될 것인가를 좀 체크하고 추가 매수하는 게 낫겠죠. 그래서 추가 매수할 자금 10% 정도는 확보가 되어 있을까요?
네, 네. 20% 정도.
그러면 추가 매수할 자금 10%를 빼놓은 상태에서 주가가 만에 하나 8,000원 내지 7,000원까지 떨어진다면 그냥 기회입니다. 그거는. 고민할 필요가 없는 기회고요.
네, 네.
저기까지 빠져준다면 좋은 거니까 빠지는 거 무서워하지 마시고, 10,000원에서 만약에 한 두어 달 머문다면은 10,000원에서 추가 매수를 해가지고 매수가를 12,000원 이하로 좀 끌고 내려와 주는 게 좋겠죠.
네.
그러니까 12,000원 이하로 끌고 내려온다면은 나는 14,000원에 산 사람이 아니라 12,000원 산 사람인데 사실 12,000원은 접근을 해볼 만한 단계에 있는 가격이에요. 그러니까 저기 들고 있으면 다음번에 14,000원, 5,000원까지 올라갔을 때 수익이 좀 많이 나잖아요. 그죠?
네, 네.
그러니까 매수가만 조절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다음번에는 이런 매매하지 마세요. 뭐 목소리가 좀 젊으신 것 같은데 유튜브 보면서 배우시는 것 같은데 유튜브에 진짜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laughs> 유튜브를 보면서 돈 버는 법 배운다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안 되죠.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잘못된 매매하고 계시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